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일 절에서 이십일 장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삼십일 페이지 전후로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일 절에서 이십일 장 사 절까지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봉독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아멘. 예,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중심을 주고받는 사랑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처해 있는 상황이나 환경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해결책이나 혹은 인물을 상상하며 바라게 됩니다. 질병의 문제로 고심하는 분들은 좋은 의사가 그런 갈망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경제적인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은 재정을 자문해 줄 수 있는 사람이거나 혹은 빚 문제를 도와줄 수 있는 전문가가 그런 사람으로 여겨질 것이에요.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정치적으로 이방 나라인 로마의 압제 아래 살고 있었기 때문에 또한 그들의 역사가 지속적으로 외세의 압제 속에서 괴로움을 당하며 신음하고 있었기 때문에 강력한 왕이 메시아로 나타나서 그들을 구해주기를 원하고 기다렸습니다. 그런 형편이니 하나님의 말씀도 약속도 예언도 자신들의 형편과 상황에 맞추면서 그 해석이 틀림없을 것이라고 믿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자가 그들을 정치적으로 해방시켜줄 인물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바라는 강력한 왕이 메시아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며 변방성읍인 나사렛에서 온 가난한 목수의 아들인 예수님은 메시아가 될 수 없다라고 이미 마음의 결정을 하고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눈앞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이시며 그 소식을 들려주셔도, 병자들을 낫게 하시고 억눌린 자들을 자유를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셔도 그들은 그것을 하나님 나라로 보지를 못합니다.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것이죠. 이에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에 오늘 말씀에서 어떤 도전을 주십니까? 함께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로지 다윗과 같은 왕이 나타나기를 기대하던 사람들의 생각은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그 생각에 끼워 맞추려고 합니다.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메시아를 부르짖으니 그런 모습으로, 왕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메시아가 올 것이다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의 뜻이 그와 다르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려 시편 백십 편 말씀을 인용해서 질문하십니다. 만일 사람들의 생각처럼 다윗의 혈통으로 나오는 정치적인 왕이 하나님의 약속하신 메시아라면 어째서 다윗이 자신의 후손이 될 사람에게 주님이라고 불렀겠느냐 물으시는 것입니다. 다윗이 주님이라는 호칭을 쓴 메시아는 사십삼 절의 말씀처럼 그를 반대하는 자들에게서 그의 권위와 자리를 빼앗기지 않으시고 승리할 때까지 왕좌에 앉아 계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그 구원자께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가 하실 일이라는 기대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광대한 일을 행하실 분이라는 뜻을 예수님이 드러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냥 로마 같은 나라에서 풀어주는 게 문제가 아니라 너희를 죄와 사망에서 풀어주시는 분이 메시아가 될 것을 알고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눈앞에서 반짝이고 빛나는 것들, 대단해 보이는 것들에 고정이 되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그 크고 위대하신 구원자를 알아보지를 못합니다. 가난한 목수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을 알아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그들 눈앞에서 하나님이 마지막 승리의 시간까지 왕좌에 앉게 하실 메시아가 말씀을 가르치시고 이적을 행하셔도 이건 아니야, 다른 표적을 보여줘야지 하면서 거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예수님은 눈에 보이는 것으로 하나님 나라와 메시아와 구원을 기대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경고의 메시지를 들려주십니까? 함께 오늘 본문 사십오 절에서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메시아에 대해 사람들에게 있는 고정관념을 다시 생각해 보도록 도전하신 것은 그 생각이 단지 구원자에 대한 오해나 착각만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구원 자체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잘못된 기대로 구원에 대해서도 이어지고 있는 것이 문제인 것을 말씀하십니다. 당시 세상에서 종교 지도자들, 즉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제사장들, 장로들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확실한 존재들로 여겨졌습니다. 사람들이 그들을 보면서 저 사람들이 구원 안 받으면 누가 구원을 받겠는가 하는 모습으로 동경의 대상들로 바라봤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서 나오듯 그들은 사람들의 이목을 끄는 외형과 눈에 보이는 자랑거리들이, 자랑거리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눈을 끄는 요소들 중에 하나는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알 수 있듯이 입고 다니는 긴 옷도 한 몫을 했습니다. 긴 옷을 입고 다녔어요. 그들이 입은 긴 옷은 상대적으로 짧은 옷을 입는 보통 백성들에 비해서 더 눈에 띄고 화려했습니다. 그 길이가 발에 닿을 정도까지 길어졌고 화려한 옷술로 옷들이 장식이 되었어요. 왜 이렇게 눈에 띄는 옷을 입었을까요? 물론 용도는 경문을 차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가까이 두고 따르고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많이 내가 사랑하고 따른다 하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었지만 실상은 자신들의 경건을 과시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말씀을 많이 알고 암송하고 기도를 오래 한다 하는 것을 자랑하는 것을 복식의 차림으로 드러내서 나타냈던 것입니다. 이에 이어지는 예수님의 말씀에서 시장에서 문안을 받는 것, 그리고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에 앉는 것도 그와 연결되는 요소인 것을 보게 됩니다. 눈에 띄는 화려한 옷을 입으면 사람들의 시선을 끌게 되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의 관심은 자연스레 인사와 칭찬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들에게 권하는 회당이나 잔치의 자리에서 어디 자리를 추천하게 되겠습니까? 아유, 높은 자리에 앉으시죠. 여기 앉으시죠. 사람들을 높이고 세우는 그곳으로 향하게 되는 것이죠. 남들과 차별화되는 상석에, 높은 곳에, 더 많은 시선과 주목을 받는 곳에 그들이 앉게 됩니다. 거기서 사람들에게 받는 시선과 칭찬의 말과 추켜 세워주는 인정의 말들을 싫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다 좋지요. 그래, 내가 이렇게 칭찬 안 받으면 누가 받겠어? 즐거워하는 마음이 그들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드러내시는 그들의 실체가 무엇입니까? 사람들에게 그렇게 칭찬을 받아도 실제로 그들이 행하는 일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일이라고 하십니다. 외식으로 하는 긴 기도가 그들이 하는 일의 실체라고 말씀하세요. 그렇다면 과부의 가산을 서기관들은 어떻게 삼킨 것일까요?
그들은 자신들이 가진 법적 지위와 지식을 이용해서 어려움에 있는 그 과부들을 돕겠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는 과부들의 생명과도 같은 재산들을 가로챘던 것입니다. 법률 자문을 해주겠다 하면서 그녀들의 재산들을 가로챈 것이에요. 요즘 사회도 그렇지만 법을 아는 자들이 어떻습니까? 그 법을 더 교묘하게 이용을 하며 사사로운 이득을 취합니다. 내가 너를 도와주기 위해서 이런 일을 하는 거야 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들에게서 이익을 빼먹는 것이죠. 그런 악에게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이 기도는 길게 했다라고 하십니다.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이지만 그들의 기도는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인정을 받아내는 도구가 되었던 것이에요. 그 기도를 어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수 있겠습니까? 사십 일을 금식하더라도 밤을 새워서 기도하는 자리에 있더라도 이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기도가 아니라 무슨 기도입니까? 사람들에게 내 경건을 자랑하려는 기도일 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기도가 될 수 없는 것이죠. 이 예수님은 진짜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과 믿음을 어떤 인물을 통해서 보게 하십니까? 함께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어서 예수님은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것과 하나님 눈에 보이는 차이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을 넣는 것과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헌금함에 넣는 것을 보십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땐 어느 것이 액수가 많습니까? 부자가 넣는 동전이 훨씬 더 많겠죠. 당연히 부자가 넣는 헌금의 액수가 훨씬 많을 것입니다. 그들이 한 많은 헌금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에 주신 복으로 여겨지고 신실한 신앙의 지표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말했을까요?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저렇게 부자가 되었고 많은 헌금을 할 수 있구나. 우리도 저렇게 많은 헌금을 해야 되겠구나. 부러운 시선으로 그들을 바라봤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의 생각과 정반대의 말씀을 하십니다. 비록 부자들이 헌금함에 넣은 돈이 액수가 클지라도 그들은 가진 재물의 많은 것에서 적은 부분을 드린 것이기에 드리는 것이 크게 어렵거나 망설일 문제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 렙돈은 어떻습니까? 당시 사회에서 화폐 단위인 렙돈은 작은 동전을 지칭하는 말인데 유통되는 화폐 중에서 가장 작은 금액의 가치를 담는 화폐였을 것입니다.
노동자의 하루 품삯인 데나리온의 백분의 일이라고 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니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비교할 바가 못 되겠죠. 부자들이 드리는 헌금의 액수와 이 가난한 과부가 드리는 헌금은 액수로는 비교 대상이 되지 못합니다. 볼품없는 작은 것 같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녀가 드린 그 작은 헌금이 모든 사람이 드린 것보다 가장 하나님 앞에 많은 것이다 말씀을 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계산법이 놀랍지 않습니까? 이 가난한 과부가 드린 헌금에 대해 원문은 자신의 모든 생명을 드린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우리의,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의 관심이 무엇입니까? 외부로 드러나는 체면이나 위신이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이 보기 원하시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 칭찬하고 인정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실 때 인정하는 그 마음이, 중심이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사랑하신 그 중심 또한 화려한 왕이나 권세자의 모습이 아니라 어떤 모습으로 오셨습니까? 가난한 나사렛의 목수의 아들로 그렇게 찾아오셨어요. 십자가를 지신 모습으로 하나님의 중심을 다한 사랑을 자기의 자녀들에게, 인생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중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아시고 기뻐하시며 찾으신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주셨기에 우리 인생도 그 중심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내 마음과 기도는, 삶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고 있습니까? 겉모양만 드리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껍데기만 하나님께 드리고 있으면서 중심을 드리고 있다고 착각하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아신다고 하십니다. 이 자리에 나와서 드리는 것이 내 중심인지 사람들의 이목을 생각하는 체면인지 하나님이 다 알고 보신다는 것이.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기도가 하나님께 중심을 드리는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